안녕하세요. cocos 투디 아홉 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껏 배운 지식들을 토대로 해서 간단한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게임의 형태는 아래쪽에 이제 빌딩들이 있고 위에서 운석이 떨어지는데 그 운석들을 터치로 파괴시켜서 아래에 있는 빌딩들을 보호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주어진 제한 시간이 있고요. 그 제한 시간 동안 버티셔야 게임이 클리어가 되는 겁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제한 시간이 있고요. 마우스로 하니까 좀 어려운데 터치로 하면 좀 쉽더라고요. 제한 시간 동안 버티셔야 돼요. 버티지 못하면 게임 오버가 되죠. 이런 식의 게임을 지금 만들 건데, 일단 여기서 쓰인 씬들은 총 네 개의 씬이 있어요. 맨 처음에 그 메뉴들이, 메뉴들이 나온 씬이 있죠. 그게 타이틀 씬이요. 그리고 게임 플레이를 직접 하는 씬, 플레이 씬, 그리고 게임 오버 됐을 때 보여주는 over 씬, 그리고 게임 클리어는 클리어 씬이 있어요. 그리고 이 장면들의 흐름은 일단 타이틀 씬에선 지금 게임 스타트만 버튼이 뭐 쓰이기 때문에 뭐 나머지 옵션이나 크레딧은 나중에 만드셔서 씬을 따로 만드셔야죠. 그리고 스타트 하면 플레이 씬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고, 그리고 플레이 씬에서는 두 가지로 갈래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죠. 게임 오버 될 수도 있고 게임 클리어가 될 수도 있죠. 그리고 게임 클리어가 됐건 게임 오버가 됐건 터치를 받게 되면 어디로 가냐면 다시 타이틀로 이렇게 가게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원래 같은 경우에 이렇게 플레이 씬에서 게임 클리어 됐을 때 게임 클리어 씬으로 간 다음에 다시 플레이 씬으로 가서 레벨 이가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 다시 게임 클리어 되면 다시 플레이 씬으로 가고 레벨 삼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일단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됐고요.
그리고 게임 내에서 총 세 개의 scheduler들이 사용되는데, scheduler들은 일정한 시간 간격, 시간 간격을 두고서 계속 호출되는 어떤 method의 형태가 되겠죠. 총 세 가지의 method, 세 가지의 scheduler 중에 일단 첫 번째 걸 보면 충돌 검사를 할 수 있는 scheduler가 매 프레임마다 계속 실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타이머라는 건 위에 아까 라벨로 보였던 제한 시간, 아까 삼십 초가 있었죠. 그 삼십 초를 보여주기 위한, 그 시간 변화를 시켜주기 위한 그 scheduler가 되겠고요. 일 초 간격으로 이건 실행돼요. 그리고 운석을 생성하는 또 타이머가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시간을 임의대로 정해줄 수 있고요. 이걸 뭐 일 초 간격으로 하면 일 초 간격으로 운석이 생성이 되고 영 점 일 초라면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운석이 생성이 되겠죠. 뭐 여기 이 시간은 지금 작을수록, 작을수록 게임의 난이도는 굉장히 어려워지겠네요. 그럼 소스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시면 씬이 총 네 개가 사용됐다고 했죠. 여기 타이틀 씬, 그리고 플레이 씬, 게임 clear 됐을 때 보여주는 clear scene, 그리고 game over scene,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생성을 해둡니다. 제가 소스 코드가 지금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이거를 전부 타이핑 하기보다는 미리 이렇게 소스 코드를 먼저 만들어 뒀거든요. 그래서 이걸 소스 코드를 설명해 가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타이틀 씬을 먼저 볼게요. 타이틀 씬에서는 뭐 별다른 기능이 없었죠. 일단 버튼을 세 개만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는 이런 형태밖에 보이지 않죠. 지금 여기 보시면 버튼 이미지를 이렇게 리소스를 세 개를 이렇게 추가시켜 뒀고, 타이틀 씬에서 스타트 버튼 이렇게 추가시키고요. 스타트 버튼 눌렸을 때 실행될 method 지정, 그리고 옵션 버튼, 크레딧 버튼, 이렇게 method 다 다르죠. 그리고 메뉴 만들어서 menu with items라는 method로 메뉴 아이템 세 개를 추가시키고 끝에 딜.
그리고 메뉴를 Align Items Vertically로 해서 수직 정렬을 시켰죠. 그 후에 만들어졌으니까, 메뉴가 만들어졌으니까 self layer 위에다가 add child menu, 메뉴를 올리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이게 될 거는 당연히 이 메뉴뿐이죠. 스타트 눌리면 여기로 가죠. Start button pushed. 그래서 씨씨 Director shared director로 디렉터 객체를 얻은 다음에 replace scene으로 화면 전환을 시키는데, 전 시간에 배운 이 씨씨 transition crossfade라는 화면 전환 씬 할 때 효과를 주는 효과를 주는 그런 클래스가 있었죠. 화면 전환할 때 일 초 동안 어떤 씬으로? Play scene, 게임 play scene으로 가게끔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crossfade 되면서 title scene에서는 지금 설명드릴 게 뭐 별로 없고요. 일단 맨 처음에 title scene이 뜨려면 당연히 여기 app delegate class 있죠. 우리 맨 첫 시간에 잠깐 봤던 거기 맨 밑에 여기 run with scene, 여기 맨 처음 보여줄 씬을 지정하는 곳인데 여기 당연히 title scene을 여기다 적어 주셔야 맨 처음에 그 씬으로 가겠죠. 그리고 당연히 import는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play scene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lay scene에서 어떤 단계별로 실행되게 하기 위해서 일단 이런 데는 주석으로 잠깐 묶을게요. 그래서 play scene이 초기화 될 때 init가 일단 불려지고 여기 보시면 터치를 받아들이겠다는 is touched enabled 변수를 yes로 해주고, 그러면 변수들이 쭉 있죠. 이런 좀 배열, 배열을 생성해 주는데 이 배열이 뭐냐면 옆에 building array랑 space rock array가 있죠. 둘 다 배열 객체인데 일단 첫 번째 건 이 땅 아래에 빌딩들이 쭉 있었죠. 그 빌딩 sprite를 담을 배열이에요. 이걸 배열로서 관리를 할 거고요. 하나하나 sprite 변수를 따로 줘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다루기도 복잡하고 그리고 빌딩의 개수가 변화될 때 좀 문제가 있겠죠. 배열.
그리고 위에서 떨어지는 운석들을, 그 운석들도 물론 sprite인데 그것들을 또 따로 담을 배열들을 이렇게 선언해 둡니다. 그래서 그 배열들 메모리에 생성을 하고, 그리고 밑에 이거는 처음 보셨겠지만 코코스 투디에서 제공하는 Simple Audio Engine이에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소리를 재생할 수 있으니까 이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거든요. Simple Audio Engine은 singleton 객체라서 다루기도 쉽고요. Simple Audio Engine, 이렇게 singleton 객체들은 대부분 shared로 이렇게 시작하는 이런 클래스 method를 써요. 그래서 shared engine을 이렇게 불러서 이렇게 만들고 Simple Audio Engine의 객체를 만드시고, 그리고 Simple Audio Engine의 background music volume을 이렇게 정해줍니다. 일이 최대고요. 일이 넘어가면 더 커지긴 하는데 굉장히 많이 커지는, 한 영 점 사 정도로 정해줘서 원래 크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만 나오게끔 background music을 이렇게 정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배경과 그 밤 배경 그것과 아래 빌딩들을 배치시켜주는 그런 과정이에요. 자, 일단 여기는 씨씨 sprite background죠. 배경을 만들고 파일로 당연히 리소스는 추가되어 있고요. 그리고 포지션은 가운데로 잡아주시고, 왜냐면 이 파일에 가로 크기가 사백팔십, 세로가 삼백이십이기 때문에 anchor point는, sprite anchor point는 기본적으로 가운데이기 때문에 이백사십, 백육십으로 잡아주면 가운데에 딱 위치하게 되겠죠. 그리고 self layer 위에 background 지금 만든 배경을 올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깊이 설정을 해주죠. 저 깊이는 여기서 미리 정해뒀고요. define 해뒀고요. 쭉 해뒀죠. 여러가지. 그 다음에 빌딩들을 여기 반복 구문 안에서 이렇게 배치를 해줍니다. 빌딩 sprite 생성하고 그리고 anchor point를 영영으로 잡아줬죠. 왼쪽 하단 부위죠. 왼쪽 하단 모서리 부위, 거기를 anchor point로 잡아주고, 그리고 빌딩의 포지션을 잡을 때 다 똑같이 포지션을 잡아주면 빌딩이 네 개건 다섯 개건 여섯 개건 다 똑같은 위치에 겹치게 되니까 그리고 아무런 의미가 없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 부분이 가로 위치 부위인데 포지션 X죠. 일단 십 플러스 i, 반복 구문에서 쓰이는 이 변수죠. i는 영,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넣을 테니까 i 곱하기, 그리고 균일하게 빌딩들이, 빌딩들이 이제 가로가 사백팔십 내에 다 들어가야 되니까 사백팔십 나누기 빌딩의 개수, 내가 넣어야 될 빌딩의 개수는 저것도 역시 앞에서 정해줬어요. 뭐 여섯 개로, 뭐 네 개로 하면 네 개가 들어가겠고요. 뭐 지금 네 개로 했으니까 사백팔십 곱하기 사, 아, 나누기 사 하면 백이십이고요. 그리고 i 곱하기 백이십이니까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이 구문을 들어왔을 땐 영 곱하기 백이십이니까 영이 되니까 그냥 x좌표는 십이 되겠죠. 그 다음 돌아서 들어왔을 때는 i는 일이 되고 i가 일 곱하기 여기 역시 또 사백팔십 나누기 사니까 백이십이 되고 일 곱하기 백이십은 백이십이니까 십 더하기 백이십은 백삼십이니까 이 부분은 백삼십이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들어올 땐 i가 이가 되고 이 곱하기 백이십이니까 이백사십. 그래서 이 구문은 또 이백오십이 되니까 일단 결국엔 빌딩 네 개가 모두 가로 사백팔십 범위 안에 모두 들어가게 돼요. 여기 때문이죠. 그리고 y좌표는 영이고 y좌표가 영이니까 당연히 빌딩에, 빌딩의 왼쪽 아래 모서리 부분이 바닥에 붙게 되고요. 여기 포지션을 정해주는 부분. 그리고 self layer 위에 빌딩을 이렇게 add child 시키죠. 그리고 이 깊이가 중요한데 그냥 숫자로 정해줘도 되는데 좀 복잡해지죠. 나중에 이제 많아지면, 깊이 설정할 게 많아지면 복잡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define으로 해주고서 정해주는 게 좋습니다. 백그라운드가 일이기 때문에 깊이가, 빌딩은 그보다 당연히 높아야 우리 눈에 보이겠죠. 일보다 낮으면 빌딩은 백그라운드 뒤에 숨기 때문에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이로 이렇게 정해줬고요. 그리고 우리가 빌딩 sprite를 <clears throat> 하나하나 객체를 선언해서 따로 관리하는 게 아니라 배열, 배열 객체에 이렇게 넣어서 관리를 할 거기 때문에 sprite를 생성해서 추가시키고 배열에 이렇게 add object에서 추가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실행한 걸 보시면 그냥 빌딩만 네 개 이렇게 떠 있죠. 왜냐면 빌딩 개수를 네 개로 정해줬기 때문에 여기서 빌딩 개수를 여섯 개로 이렇게 정해준다면 빌딩은 여섯 개가 이렇게 균일하게 배치가 되겠고요. 자, 이번엔 이 남은 시간 라벨을 생성하는 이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삼십 초가 뜨게 되죠. 저런 제한 시간도 지금 우리가 정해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Time label이란 게 있죠. 이 time label은 이 앞부분에서 이렇게 씨씨 라벨 티티에프로 이렇게 정해줬고요. 변수를 만들어줬고 여기서 이제 생성을 해주는 거죠. Time label을 이렇게 생성하고 라벨 생성하는 걸 우리 배워, 배웠죠. Label with string, 그리고 이 폰트 이름 쓰고 폰트 사이즈 쓰고, 이 label with string에다가 문자열을 넣어야 되는데 우리가 사용할 거는 삼십 초잖아요. 숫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숫자를 문자열로 바꾸기 위해서 이 엔에스 string에 string with format이라는 이런 클래스 method를 써서 문자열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string with format은 이런 포맷과 함께, 포맷과 함께 string 문자열을 만들 수 있으니까 아주 여기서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Leaving time이 숫자니까 이렇게 퍼센트 디를 이렇게 써주게 되고요. Leaving time은 삼십 초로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폰트 이름, 사이즈. 그리고 time label의 포지션을, 어, 가로 좌표는 이백사십, 가운데죠. 그리고 세로 좌표는 세로 좌표 크기가 총 크기가 삼백이십이니까 삼백이면 거의 위쪽에 위치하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그리고 만들었으니까 self layer 위에다가 이렇게 추가시키고, 그리고 깊이, 라벨 깊이는 사죠. 사. 지금 현재 가장 높게 되어 있죠. 이렇게 정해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생성 부분을 한번 볼게요.
음, 애니메이션 생성은 우리가 바로 전 시간에 배웠는데 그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저는 지금 두, 가, 두 번째 방법을 썼어요. 그러니까 그림은 한 장의 그림 가지고 이렇게 일정한 사각 영역을 정해서 이렇게 뚝뚝 떼어내서 프레임을 추가시키는 방식이었죠. 일단 한 장의 그림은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지금 애니메이션은 한 가지밖에 쓰이지 않습니다. 빌딩이 폭파될 때 쓰이는 이 애니메이션. 이 프레임 자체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해서 어, 스물네 장이거든요. 스물네 개의 그림이 한 그림 파일 안에 있어요. 그리고 가로 칠십, 세로 칠십을 이렇게 자르면 딱 맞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여긴 좀 이따 보시고요. 밑에 보시면 파괴 애니메이션, destroy 애니메이션 있죠? 애니메이션을 생성하시고 당연히 이 변수는 앞에서 이렇게 정해줬고요. 씨씨 애니메이션 생성하고 destroy 애니메이션에 어떤 delay를 정해주죠. 한 프레임의 간격을 영 점 일 초로 이렇게 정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물네 컷이라고 했죠. 스물네 컷 반복 구문으로 이렇게 추가시킵니다. 스물네 번 반복되겠고, 그리고 destroy animation add frame with texture로 이렇게 추가시켰었죠. 두 번째 방법은 이때 이 텍스처가 필요한데 우리가 저번에 배운 방법에는 이게 아니라 이 방법으로 추가시켰죠. 이 시트 파일을 sprite로 만들어서 그리고 destroy sprite에 텍스처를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전달을 해줬고 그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여기서는 지금 한번 다른 방식으로 해봤어요. 텍스처를 직접 만드는 방식입니다. Sprite로 이용하지 않고 텍스처를 직접 생성해요. 텍스처는 씨씨 텍스처 투디라는 이런 클래스로 이렇게 객체를 선언하고요. 그리고 씨씨 텍스처 캐시라는 singleton 객체가 있어요. Singleton 클래스가 있어요. 거기 shared texture cache로 singleton 클래스 객체를 얻어서 add image라는 add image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여기 파일 이름을 써주면 텍스처를 생성해서 이렇게 리턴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받아서 텍스처를 생성한 걸 얘가 받게 되겠죠. 그리고 얘를 여기다가 써주면 바로 그 텍스처를 이용하게 되니까 저게 더 간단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걸로 쓰셔도 돼요. 그리고 Rect 영역을 지정해 주셔야죠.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영역 지정해 줄 때는 원래 스프라이트 그림 파일의 좌표는 왼쪽 하단부터 이렇게 시작돼서 위로 올라가면 커지고 오른쪽으로 가면 또 커지는 그런 좌표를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서 지금 Rect 지정해 줄 때, 그러니까 프레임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자를 때요, 시작 위치에 가로, 시작 위치에 세로를 정해줄 때는 요 그림 파일의 왼쪽 위가 영영이라고 했죠. 왼쪽 위가 영영이고 아래로 갈수록 커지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또 X가 커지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 X좌표를 i 곱하기 칠십으로 해줬어요. i는 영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이십사까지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칠십을 곱해주면 칠십씩 건너가게 되겠죠. X좌표가. 그 다음에 Y좌표는 항상 영이어야 되겠죠. 그리고 너비는, 사각형의 너비는 칠십, 그리고 사각형의 높이는 칠십으로 이렇게 끊어줘야 가로 세로 칠십인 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프레임을 추가시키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